주고받아. 현준이 열어서. 촬영 좀 해주세요. 일단 알았어, 잠깐만. 내가 좀 들으면 되지. 어디를? 가야 돼, 영우야, 가야 돼. 어, 잠깐만. 그렇죠? 일단, 일단, 이게, 일단, 이게. 말할게, 말할게. 하랑아, 주고 들어가야지! 하랑아, 주고 들어가! 골대 쪽으로 가! 받아! 유재야, 받아! 뭐야, 너 거기, 거기 안 보냐? 거기 안 봐? 서윤아, 열어! 서윤아, 열어서 나가! 하랑이 들어가! 마무리해, 지덕아, 마무리해줘! 마무리까지 해줘! 서윤이 내려와, 지켜, 지켜! 서윤이 지켜야 돼! 지키는 것까지, 서윤이 끝까지. 따라가, 서윤아, 끝까지 따라가! 따라가! 예, 연결 나가! 서윤, 열어! 열어, 빨리 열어! 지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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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켜. 다시 줘야 돼. 아, 안 해, 안 해, 안 해, 줘. 우재, 우재. 그렇지. 잘했어. 해봐, 하랑이 해봐. 끝까지 해봐. 하랑이 끝까지. 어, 하랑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하랑아, 그렇게. 잘했어. 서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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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윤아. 지키고, 크로스까지. 해, 뭐하냐, 우재, 뭐하냐. 수비해줘야 돼, 수비. 야, 우재야, 바꿔줘. 바꿔줘. 뭐해, 지금 뭐해? 받아, 지성이 받아. 지성아, 받아. 지성이 줘. 우재 가운데. 아, 서현아, 니거, 니거 컨트롤, 컨트롤, 컨트롤. 나이스, 여기 주고. 해, 니가 해봐, 니가 해봐. 반대 있다, 반대 비어, 반대 줘. 때려, 때려. 아, 빠르게. 지성아, 니가 올려. 지성아, 니가 올려. 서현아, 서현아, 들어가, 들어가. 지성아, 골대로 붙여, 그냥 골대로. 야, 태훈아, 지용이랑 붙어, 붙어. 중앙에 붙어. 중앙에 붙으라고. 더, 더, 더.
앞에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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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 나가 하랑이 나가. 자, 앞에 하윤아 나가. 서연아 서연아 열어 서연아 열어 주잖아 열어. 반대 오픈 반대 오픈. 지용아 반대 오픈. 여기 비잖아. 하랑아 잡아놓고 주고 들어가. 아까처럼 공격해줘.
내려가. 전환. 영석. 영석. 너 그냥. 그냥 이거야. 그냥 가운데.
태훈아 내려와 내려. 던져야 돼. 머리 뒤에서 던져줘. 놓지 말고.
받아줘.
지성아 지성아 조금만 밸런스 수비적으로 수민으로 수비로. 아니 진짜 바꿔주려고 하는데.
내려 내려 내려. 그냥 벌려. 그냥 못 하잖아. 그래서 이게 가운데로 들어가.
주고 나가 주고 나가. 하얀하게 들어가. 서연아 열어. 서연아 열어. 서연아 열어. 서연아 열으라고. 여기 전환될 때 열어서 거기서 받으려고 해. 어 위치에서.
오케이, 좋아, 지원이 좋아.
해, 불 때까지.
오케이, 지성이 또 가, 또 가, 가. 또 가. 야, 시훈이 들어가줘, 시훈이 들어가줘, 빨리.
태훈아 올려. 좀 더 올려. 태훈아 아니 좁혀도 좁혀도 올려. 두 명이 한 명. 같이 같이 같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나와.
도환아 좀 더 올라와야 돼. 도환이 좀 더 올라와야 돼. 나이스. 도환아 더 올라와. 더. 여기까지. 손가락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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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잖아. 상대편 없잖아. 더. 더. 아 그냥 나오라고. 더. 여기까지. 더. 아 지성아 때려. 지성아 때려. 지성아 때려 그냥. 잘했어. 우재야 너 더 안 뛰면 교체할 거야.
괜찮아 괜찮아 얘들아 괜찮아.
선율이 왜 그래?
하랑아 한 골 넣어야지. 올려. 하랑이 올려. 그렇지. 옆에 줘, 옆에 줘. 태훈아 옆에 줘. 그렇지. 연결. 컨트롤 해봐. 타인이 너 서윤 나가. 서윤 나 안 나가. 서윤아 네가 빨라. 안 나가, 안 나가, 안 나가. 끝까지. 그렇지. 아, 하랑아 잘했어. 연결 발밑에. 서윤아 발 뛰었다, 발 뛰었다. 발 뛰지 말고 해야지. 내려와, 내려와. 파울이야. 내려 앞에서 해. 서윤아 앞에서 해. 현율아 안으로 당겨줘.
너가 어, 항상 긴장만 해. 긴장하다 끝나겠다.
해, 끝까지. 뭐해. 멈추지 마. 바짝 지당이 바짝. 오, 현율이 슈팅까지 해봐. 서윤아 말해, 서윤아 말해. 끝까지. 끝까지 수비 안 해주냐. 하랑이 끝까지 안 따라가. 끝까지 따라가. 우재 따라가. 빨리 판단해, 빨리 판단. 서윤이 거 잡아놓고 컨트롤부터, 컨트롤부터 서윤아. 여유, 여유. 지당 여유. 도환이 좀 나와줘. 도환이 연결, 연결. 우리 편한테 연결. 우리 편한테 연결. 도환이 줘도 되고, 도환이 줘도 되고. 도환이 천천히 잡지 말고 천천히. 도환아, 천, 아무도 없으면 잡아놓고 해. 그냥 잡아놓고.
다시 반대. 반대로 돌려. 마무리. 아, 하나를 못 넣는다, 거기가. 또 돌려. 오케이. 어, 빨리 와, 빨리 와. 아래로, 아래. 돌아, 돌아서. 다시 넘어가서 가야 돼. 있어, 들어가도. 그냥 와도 완전 월. 또.
슈팅 해봐, 슈팅. 어, 하랑이 good. 한 번 더. 하랑이 한 번 더. 하랑이 끝까지 뛰어. 끝까지 이겨내야 돼. 이겨내야 돼. 연결, 연결, 연결. 서현이 거 연결. <clears throat> 뒤에 말해, 태훈아. 태훈아 말해. 달라고 말해.
마무리.
하랑이 good, 하랑이 good. 바짝 가. 한 번 더 가. 한 번 끝까지, 우대 끝까지. 우대 끝까지 따라가. 따라가. 끝까지 따라가. 집에까지 따라가.
나와. 지호야 들어가라.
떨어져 떨어져 떨어져. 아니 보면 안 돼. 태훈아 멀리 내려가, 빨리 내려가. 주당이 내려가. 빨리 내려가. 전등이 파울이래. 우리 거야, 우리 거. 서윤아 발 뛰지 말고 하랑아 움직여줘야지. 야.
전환 한 번 더. 전환.
여기 사람 있어.
열어줘, 열어줘, 쉽게. 쉽게 열어줘. 열어줘 그냥. 오케이. 또 열어줘 한 번 더. 오케이, 또. 받아, 태훈.
나가면 바꿔줄게. 주고받아, 주고받아. 받으러 와줘. 아니 받으러 와준 사람 없다. 받으러 와줘야지. 말해야지. 마무리까지 해. 마무리까지 해. 서현아 마무리까지. 마무리까지 우재야. 마무리까지. 어 서현아 다 주고 움직임. 주고 움직임.
건우, 건우, 안 되면 전환, 전환.
좀 찍어줘요. 아 찍어줘. 잠깐만. 나, 나.
좋아. 열심히 해, 경민이. 가, 눌러, 다 눌러, 다 눌러. 나와야 돼, 뒤로 나와야 돼.
잡아놓고 잡아놓고 마무리. 아 내려와 내려와 괜찮아.
괜찮아, 또 해.
끝까지. 에이, 성우 가. 성우 가. 끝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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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앞으로.
괜찮아. 괜찮아. 내리면 안 돼. 올라가. 괜찮아.
열어줘 열어줘. 현아 빨리 움직여. 열어줘. 앞으로 앞으로 해줘. 앞으로 태훈아 앞으로. 같이 수비 같이 수비. 태훈아 같이 수비. 못 나오게. 따라가야 돼 따라가야 돼. 파울하지 말고. 나가 나가. 살려 살려서. 그렇지 올려가 올려가. 수비해줘.
정우재! 정우재 나와! 정우재! 정우재! 우재야! 나와! 우재 나와! 우재 대신에 일단 정우 들어가. 우재 나와. 나오면 나오면. 가운데 들어가, 가운데. 잠깐만 기다려.
해봐, 해봐, 해봐. 해봐. 오케이, good. 하준아, 진짜 들어가, 하준아. 빨리 들어가.
마무리까지 하자! 지용아! 지용이 나와! 지용이 일로 와. 도환아 나와!
걸려!
태훈이 한 명 남고 다 혼자. 도환아 더 나와! 일로 와. 태훈아 너 혼자 수비해. 지성아 가운데 서주고. 가운데 어 가운데 앞에서 거기 아니 수미로 수미로 얘 앞에 어 태훈이 하나 주고 도환아 더 나오라고. 원래 못 나오는데 거기까지 나와. 태훈이 혼자 수비해. 지성아 한 칸 더 나가. 한 칸 더 나가. 괜찮아. 골 먹으면 되니까 더 나가. 하랑이 공격! 최종! 서현이 오른쪽! 정우랑 도현이랑 중앙! 태훈아 한 칸 내려. 한 칸만 내려. 지성이랑 두명 둘이 막아줘. 지성이 거! 태훈이 내려! 서현아, 서현아 열어! 서현아 열어! 멈추면 어떡해. 그때까지 해줘. 서현, 서현 열어! 서현아 더 열어! 해봐, 네가 해봐! 네가 해봐! 네가 해봐! 정우야 말해! 안 나갔어! 안 나갔어!
빨리 와, 빨리 와, 진우야. 반대 열어줘, 반대.
불 때까지! 불 때까지! 어, 하랑이 좋아, 하랑이 좋아. 하랑이 good이야. 어, 정우 좋아. 내려와, 빨리 내려와.
태훈아, 태훈이 너 공격으로 가봐.
한 번 더.
하랑이랑 투톱으로 가봐. 정우야, 한 칸 내려서서 해봐. 지성이가 한 칸 위에 만들어주고 하랑이랑 공격에 두 명 다. 지성아, 아니 거기 앞에 앞에서 만들어줘. 좀 이번에 만들어줘봐. 애들 서현이랑 올려서 애들 올려서 해. 정우 혼자 남고 다 올려. 자, 도하나 나와. 더 나오라고.
바로 가.
반대 거만 체크하고 중앙 지켜. 마무리까지 해줘. 들어가 현율이랑.
해봐, 해봐.
도현아, 도현아, 도도, 도, 도현아, 슈팅 할까 하고 하랑이랑 현율이랑 서현이한테 좀 만들어서 해봐. 태훈아 들어가. 하랑이 들어가. 하랑이 올려. 하랑이 한 골 넣어야 돼. 하랑이 올려. 지성아 일로 와봐. 지성아 일로 와봐. 지성아 일로 와봐.
아, 괜찮아. 괜찮아. 아, 화이팅!
태훈아 공격해. 올라가.
눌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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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눌러.
도와줘, 도와줘. 주위 도와줘. 지성이 이용해. 주고 나가.
주원아 달라고 해.
빨리 놓고 나, 놓고 와. 놓고 불러. 잡아주고 놓고 내려. 정우야, 지성아 내려. 빨리 내려. 하랑아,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괜찮아. 오지마. 아, 서윤아, 태훈아, 현늘 오지 말라고. 서윤아, 골라야 돼. 태훈이랑 하랑이랑. 안 들어봐. 가운데 전환! 전환! 한 번 더! 서현이, 네가 해, 네가 밀어, 네가 밀어. 태훈아, 골대로 가! 태훈아, 골대 쪽으로 가! 태훈아, 골대 쪽으로 가라고. 앞에서 해! 올려! 슈팅해봐. 태훈이 끝까지. 네가 해봐! 네가 해봐! 네가 해봐!
오케이, 나왔다. 드리블해.
어, 도현이가 올려, 도현이가. 도현이가 올려.
현유라! 현유라! 괜찮아, 괜찮아. 도현아, 괜찮아. 내려와. 물안 마셔.
올라가, 그냥 올라가라. 올라가. 내려오지.
해봐, 네가 해봐. 주고 움직여. 주고 움직여. 자리로 가. 이제 다시 뒤에 줘도 되고. 여유, 여유, 여유. 키퍼 이용해도 되고. 예, 정우 나이스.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내려가. 빨리 내려와. 열어서, 열어서. 서현이, 서, 서현아 오프사이드다. 서현아 오프사이드. 서현아, 서현 나와봐. 서현 나와. 잘했어. 물 마셔. 해, 끝까지, 불 때까지, 불 때까지, 불 때까지 슈팅해. 빨리 뛰어야지, 뭐야, 지금 뛰어야지.
살려, 살려, 살려.
아우. 나가서. 자, 좀 지금. 던지기, 던지기. 정우야, 던지기. 정우야. 도하나 나와.
가, 빨리. 올라가, 올라가, 서우수 올라가, 서우수 올라가.
도하나 좀 더 나와. 도하나 더 나와, 그냥 더 나와. 더, 더 나와.
건우, 건우, 오케이, 돌아, 돌아. 승현아, 지금도 어디 있어야 되냐. 가운데 사이. 승현!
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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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골!
승현, 승현! 건, 돌아. 동호조. 아, 달려, 달려. 아, 진짜 왜 안 보여?
오케이.
가운데로, 가운데로. 거기 가운데로.
도현아, 낼 거 넣어, 그냥 낼 거 넣고.
주원아, 전부 그래. 내려가. 쉽게 줘, 주원아, 이기면.
아니, 도하나 천천히 해, 천천히. 하나 연결, 연결. 라인 맞추고, 태훈아 라인. 마무리해줘. 우재 마무리해, 마무리해.
하랑이 좋아.
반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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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대.
반대. 그렇지.
끝까지, 끝까지.
오케이, 성호 해봐. 같이 올라가야 돼.
여유, 키퍼 여유, 키퍼 여유. 지성아 받아, 지성아 받아. 태훈아, 태훈아 일로 와봐. 태훈아 나와. 물 마셔, 태훈아. 하랑아, 일로 와. 하랑 일로 와. 일로 와. 하랑 일로 와. 뛰어나와. 나와, 나와. 잘했어. 한 골 넣어야 될 거 아니야. 빨리 물 마셔. 한 골 넣어야 될 거야. 빨리 더 올라가. 도하나 올라와. 도하나 올라와. 빨리 줘야지. 현준아 줘야지. 현, 아이, 도현아 그냥 만들어줘.
앞으로
내려와. 현준이랑 내려와. 천천히 여유, 여유, 여유. 네가 밀고 가도 되고, 지성이 줘도 되고. 지성이 주고 이제 네가 밀고 가도 되고. 그렇지. 네가 해, 네가 해. 네가 할 수 있어. 지성아 내려서서 받아주고. 그렇지. 그렇지. Good, nice. 움직여, 움직임. 크로스까지 해야 돼. 빨리 일어나, 빨리 일어나. 지성이 거. 지성이 거 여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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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유.
어디야? 세밀하게. 골키퍼 줘도 되고. 골키퍼 줘도 되고. 불 때까지, 불 때까지. 불 때까지. 야, 앞으로 해, 이제 앞으로 해. 앞으로 해. 도하나. 연결, 연결, 연결. 여유. 그렇지. 앞으로, 앞으로 밀어. 안 나와, 안 나와, 안 나와. 발 밑에, 발 밑에, 발 밑에. 도하나 발 밑에. 대 내려 다 잘하고 있어. 좀 올려서 해. 어, 오늘 마지막. 키퍼 여유. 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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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로. 발로, 발로. 여유. 끝까지, 끝까지. 빠르게 반대 전환. 가운데 모여. 눌러주세요.
아니야. 이게 왜? 하나, 둘, 셋.